자, 선생님이 푸는 방법으로 그냥 풀 테니까 다음 시간에 다시 질문을 받을게요. 일단 쭉 풉니다. 쌤이 푸는 걸 구경을 한번 해보세요. 일 번. 자, 여러분과 같은 방법으로 풀었습니다. 저 전개했어요. 전개해서 쭉쭉쭉쭉 풀었으니까 일 번 넘어가고요. 이 번. 얘를 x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대요. 마이너스 삼 넣었죠. 이렇게. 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해서 마이너스 이, 답은 삼 번이고요. 삼 번입니다. 이 플러스 i에 오 마이너스 삼 아이. 자, 지금 a 플러스 b를 구하래죠? 질문 안 받습니다. 그냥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사, 팔, 십이 이렇게 구했습니다. 사 번입니다. 안 받습니다, 질문. <laughs> 자, 얘 두 근이 알파 베타인데 얘를 구하라고 해서 여기다가 x에 마이너스 일을 넣었습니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답은 육, 오 번입니다. 다음 오 번. 자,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을 구하라고 했어요. 일 차, 이 차라서 y는 삼 엑스 마이너스 십 해서 대입해서 풀었습니다. 넘어갑니다. 답은 사 번이고요. 다음 육 번. 여러분 수치대입법 썼나요? 전 문자가 세 개라서 전 전개했습니다. 칠 번. 전개가 그리 어렵지 않죠? 그래서 전개했어요. 자, 칠 번 그냥 툭 보니까 사 번입니다. 넘어갑니다. 팔 번입니다. 피엑스를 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피 일이 삼이래요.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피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마이너스 이, 나머지가 마이너스 이라고 합니다. 이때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래요. 자동으로 그냥 에이엑스 플러스 b 잡는 거죠. 이 차로 나눴으니까 일 차 이하에 다항식이 나와요. a 플러스 b는 삼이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다. 연립식, 연립으로 풀었습니다. 넘어갑니다. 답은 오 번이에요. 다음 구 번입니다. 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를 t로 치환했습니다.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이 티 마이너스 팔 해서 t 마이너스 사, t 플러스 이.
가지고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 해서 따다다다닥 구해버렸습니다. 넘어갑니다. 답은 이 번이고요. 다음 십 번에 그냥 보자마자 저는 이 번 찍었습니다. 이 번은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을 무시한 명제죠. 거짓입니다. 사실 조건이죠. 십일 번이에요. 자, y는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이에이의 그래프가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y는 이 케이엑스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비케이와 한 점에서 만난대요. 실수 k에 관계없이 접한다 그랬죠? 접한다는 거죠? 맞아요. 음. 음. 어려운 얘기 안 해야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연립해서요. 한 배씩 때려서 영이다 해서 k에 대한 항등식 형태로 나타내서 값 구했습니다. 여러분과 똑같죠? 다음 십이 번 질문 안 받습니다. 잘 보세요. 잘 봐요. 자, 이용 금액이 천 플러스 백 엑스랑 이백 마이너스 십 엑스를 곱하게 되죠. 맞나요? 음. 얘가 영이 되는 x값이 몇이에요? 마이너스 십. 얘가 영이 되는 x값 몇이에요? 평균이 몇이에요? 오. 갖다 넣어서 천오백 이렇게 풀었습니다. 일 번입니다. 꼭지점의 x좌표를 구해서 바로 갖다 넣었어요. 최대 값이 궁금한 게 아니라 최대가 궁금하죠? 그러니 너와 너의 평균인 축을 그냥 갖다 넣어서 답을 구했습니다. 다음 십삼 번. 저는 보자마자 오 번을 찍었습니다. 넘어갑니다. 계산을 하지 않아도 오 번인 걸 알아요.
왜요?
음, 질문 안 받아요. 십사 번. 어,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삼은 영에 한 근이 마이너스 i래요. 그럼 선생님 눈은 어디로 갔을까요? 에이비가 뭐냐? 실수인지 확인하고, 아, x제곱 플러스 일이란 인수가 있구나. 그래서 x 플러스 삼을 곱해서 얘랑 같다. 이렇게 때렸습니다. 그 다음 뭐가 궁금해요? 에이비 값이 궁금하죠? 그래서 이거를 전개했어요. 그래서 a가 삼이고 b가 일이라는 걸 발견해서 두 근의 합이 사고 두 근의 곱이 삼이다. 그래서 답은 일 번으로 찍었습니다. 다음 십오 번입니다.
자, 이 두 연립방정식이 공통해를 가진대요. 공통근을 가지면 뭐하죠? 근이 나오면 대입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다 알파, 베타를 머릿속으로 대입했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얘랑 얘는 아직 미지수가 하나 더 있어서 얘네 둘을 묶었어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사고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베타 제곱은 마이너스 육이다 라고 했는데 문제에서 뭘 구하라 했냐? A 플러스 B를 구하라고 했어요. 음? 근데 이거 보시면 지금 연립 이 차 방정식이죠. 근데 이거 갖다 넣으면은 알파 콤마 베타가 몇 개 나올까요? 두 개 나올 거예요. 근데 답은 몇 개야? 그래서 저는 하나만 끌고 갔습니다. 하나 끌고 가서 그 친구가 답이 아니면 얘랑 얘랑 그 값이 같지 않으면 이 문제는 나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만 끌고 가서 답을 보여줬습니다. 답은 삼 번이고요. 자, 십육 번은 곱셈공식의 변형 가지고 노는 얘기였어서 넘어갑니다. 다음 십칠 번입니다. 아, 또 이거 이렇게 풀면 서연이가 띠용할 텐데. 자, 이해 안 되는 게 당연한 거니까 받아들이세요. 괜찮아. 나중에 배우고 나서 우와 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약분할 거 다 합니다. 너 얘랑 약분되죠? 이렇게 되죠? 얘랑 이렇게 약분돼요. 그죠? 어. 이 상태로 이 친구 약분, 이, 인수분해 합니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띠용 할 텐데 괜찮아요. 알파 베타는 삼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됩니다. 아, 마이너스 이죠. 미안합니다. 그럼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인수분해가 되죠. 이렇게 하나 지우면 결국엔 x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고 구분의 백십일 해서 삼분의 삼십칠, 사십이 답입니다.
계산 잘못했다.
<laughs> 아까 십 열심히 계산하시던데. <laughs> 다음 십팔 번입니다. 자, x세제곱은 일의 한 허근이 오메가라고 해서 일단 다 썼습니다.
다 따라오고 있나요? 따라오고 있나요?
네.
그래서 기역이 당연히 맞고요. 니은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바가 마이너스 일이냐고 묻죠? 맞는 얘기고요. 디귿. 여러분, 이거 많이 나와요. 에프엔을 이렇게 잡는데 에프 일이 몇이죠? 일 플러스 오메가 분의 오메가 제곱. 얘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과 같아요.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요. 에프 이는 일 플러스 오메가 제곱분의 오메가 네 제곱이라 오메가예요. 그래서 얘도 마이너스 일입니다. 오메, 에프 삼은요? 일, 일이라 이분의 일이 돼요. 오케이? 그래서 에프 일 마이너스 에프 이 플러스 에프 삼 이런 식으로 되죠. 근데 자세히는 몰라도 얘랑 얘가 같고 얘랑 얘가 같고 얘랑 얘가 같은 걸 알죠? 그치? 그래서 여섯 개씩 지워진다는 건 알았어요. 근데 이천이십이가 육의 배수라 맞다고 했습니다. 다음.
어, 근데 저게 왜 저렇게 되는 거예요?
응?
아니, 아니에요.
응? 다음 십구 번 넘어갑니다. 음. 이십 번이에요. 자, 이십 번. 저처럼 풀었다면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자, X가 이 문제가 제가 생각하는 킬러예요. 사 점밖에 안 되는 게 좀 아쉽네요. 에프엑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삼. 일단 이 문제가 킬러인 이유부터 설명을 하자면 문, 시험지 자체가 쉬워요. 그래서 아마 백 점이면 일 등급, 하나라도 일 점이라도 까이면 이 등급 요 정도 될 거거든요. 그래서 얘가 점수를 안 까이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정석대로 풀기가 어렵다는 거야. 근데 감점을 안 받는 선에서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을 선생님 선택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풀었냐? 이 친구의 최소값이 뭐야? 칠이죠. 맞아요? 근데 이 친구 A분의 B가 축이죠. 맞아요? 그래서 이 친구를 표준형으로 정리해보면 아마 이렇게 나올 거예요. 오케이? 근데 이 친구가 칠일 수 있나요?
A, B가 자연수잖아. 삼에서 무언가 양수를 뺐는데 칠이 나와요? 못 나오죠. 이 말은 얘가 절대로 이 범위 안에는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축이 범위 안에 없다면 최소값은 어디 중 하나야? 양끝점 중 하나지. 그래서 쌤은 에프 마이너스 삼과 에프 마이너스 일이 칠이 될 수 있는지를 조사했어요. 에프 마이너스 일이 칠이다 하면 a 플러스 이비 플러스 삼이 칠이다 이렇게 되죠. 그럼 a 플러스 이비가 몇이야? 사야. 그러한 a, b가 뭐밖에 없어? 이 일밖에 없어서 전 얘를 가져갔어요.
쌤 저기가 잘 이해가 안 돼요.
어?
처음에 왜 축 밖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범위 밖에 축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
범위 안에, 범위 안에 축이 있으면 얘가 최소값이 되는데 최소값이 칠일 수가 없는 상황이잖아.
음.
그러니까 범위 밖에 있다는 뜻이지. 근데 에프 삼, 에프 마이너스 삼 얘를 해보시면 구 에이 플러스 육 비 플러스 삼은 칠이라 얘도 불가능하죠. 그래서 얘밖에 못 나와요. 그렇죠? 이렇게 쓰면 절대 감점할 수 없습니다. 왜요? 부정방정식이라 그래요. A, B가 자연수라는 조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풀어도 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오케이? 여기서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그 시퀀스를 정확하게 이용하라는 말이 없죠. 그래서 이렇게 풀어도 틀렸다고 할 수 없어요. 왜? 여러 가지 방정식이 범위 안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약간 표준, 표준형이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응? 뭐가 이상해? 아, a분의 b제곱이네요. 그래도 똑같습니다. 넘어갑니다. 서술형 삼 번 틀린 사람 있나요?
아,
자, 저는 이쯤 와서 솔직히 말하면 아, 이거 이 시간 안에 들어오는 애들이 없겠다 싶어가지고 오래 걸리더라도 전 미분해서 풀어봤어요. 저는 미분해서 풀었습니다. 이거 아까 설명한 거 있죠? 서연아?
네?
아까 서연한 테일, 그, 아, 서연해 설명한 테일러 급수 그거 이용했어요.
그거 위에 쓰면 감점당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일단 선, 선생님이 어떻게 풀었느냐 그걸 말을 하면 얘가 x 플러스 이를 인수로 가진댔죠. 그러면 피 이 더하기 p 프라임 이 x 마이너스 이 얘가 영이죠. 대충 테일러 급수에서 이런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 넣고 p prime 구해서 이 넣고 해서 영 때렸어요. 여기서 당연히 얘가 영이고 얘가 영이어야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문제를 풀었는데 이렇게 푸는 게 아니죠. 서술형이니까. 이렇게 해서 x 플러스 이인가요? 어, 마이너스 이를 때렸어요.
그래서 a가 십일이고 b가 마이너스 사? 맞나요? 음. 이렇게 해서 얘가 마이너스 일인가요? 그래서 이 친구를 이렇게 인수분해해서 앞에다가 x 플러스 이의 제곱을 달아서 끝냈습니다. 다음 서술형 사 번입니다. 자, 이 문제는 서술형에 들어있어서 킬러라고 보기가 어려워요. 맞추면 감점이 별로 없거든요, 이 문제는. 얘들아, 나를 맹신하세요, 제발. 응? 맹신하세요. 아, 선생님 말은 법이구나 생각을 하세요. 제발. 자, 얘가 뭘 가진대요? 실근을 가진대요. 자, 여기서 판별식 쓴, 쓴 사람 손 들어보세요. 판별식 쓴 사람 손 들어보세요. 절대 판별식을 쓰면 안 돼요. 왜죠?
계수가
판별식은 계수가 실수일 때만 효력이 있습니다. 여기에 i가 들어왔다는 건 판별식을 쓰지 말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할 것은 뭐밖에 없어? 근이 나왔을 때 대입밖에 할 게 없어. 그지? 대입하면 성립하죠? 그러면 요렇게 쓸 수가 있게 돼요. 얘가 성립한다고요. 알파가 실수잖아. 그래서 여기에 알파가 이예요. 근데
문제법 하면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근데 다 뒤에 있는 이 차 방, 이 차 함수, 이 차식이 뭐 나와요? 판별식이 영보다 작게 나와요. 즉 허근이야, 다른 애들은. 근데 알파는 실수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알파가 이가 돼요. 여기다 넣어보시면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이십이 영이다. 케이는 십이죠. 근데 얘들아, 봐봐. 문제에서 실수 케이라고 나왔지. 근데 사실상 뒤에서 자연수 케이라는 걸 줬잖아. i부터 i의 케이제곱까지 더하랬잖아. 답이 될 수 있는 건 뭐 있니? 영, 일, 이가 끝이야. 영, 일, 이 중에 찍어야지, 찍을 거면. 이 문제 안 찍고 그냥 내면 이거는 한이 맺혀요, 그냥. 어? i, i의 거듭제곱의 합은 해봐야 i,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영이에요. 그래서 실수 부분과 허수 부분의 제곱의 합은 영 아니면 일 아니면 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k가 십이라고 했으니까 십이면 총 몇 개야? 열 개야. 그럼 열 개 팔, 이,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몇이야? 그러니까 이거 두 개지. 그래서 일, 일 해서 이가 정답이 된다. 오케이. 음.